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솜이입니다. 네, 솜이도 만날 날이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솜이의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견의 품에서 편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형제들은 몇이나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모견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라고도 하셨어요. 견사인지 아니면 가정견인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 꿈에서는 자꾸 검은색 강아지가 보이는데 흰색이 틀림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달라 하셨고요. 솜이와 엄마를 연결해주는 사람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 있는지도 궁금해 하셨습니다. 솜이의 생일은 언제인지도 중요하다고 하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솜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뭔가 보이지는 않는데요. 바닥이 울렁울렁 거려요. 매우 푹신푹신 거립니다. 손바닥도, 그리고 제 몸 전체적으로 무언가 푹신푹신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내가 서 있는 건지 누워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솜이를 불러봅니다. 그 순간에 모든 움직임이 멈추며 함께 있어요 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어서 와요, 나의 공간에 라고 하고 있어요. 제가 공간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게 조금 애매한 게 공간, 몸, 내면 또는 존재 상태, 그런 어떤 그런 식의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마땅히 쓸만한 단어를 지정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공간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여긴 어디니? 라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모견의 안쪽, 그리고 저의 안쪽의 공간이에요 라고 합니다. 육체적인 몸을 그리지 마세요. 사실과 다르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모견의 안쪽, 그래서 모견의 뱃속을 얘기하는 건가? 그리고 아기의 솜이의 좀 더 안쪽에 솜이 어떤 몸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육체적인 몸을 그리지 말라라고 하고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고요. 사실과 다르다고 하니까요.
네, 어쨌든 엄마가 전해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엄마에게 전할 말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 네, 전했습니다. 뭐 주변에 보이는 것은 없었어요, 사실. 네, 보이는 것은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주신, 첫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목연의 품에서 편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일까? 라고 네, 물었습니다. 네, 지금의 순간만큼은 주변의 모든 것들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받고 있습니다. 아주 큰 환경에서부터 아주 작은 음식까지, 그러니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평안하게 있어요. 생명의 소중함은 아주 작은 동물의 영혼이라도 모두 알고 보호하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편안하게 환경에서부터 네, 아이가 먹고 있는 아주 아주 작은 음식의 모양, 크기, 어떤 것까지, 성분까지 전부 다 네, 보호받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은 몇이나 될까라고 네, 물어봤는데요. 왜 우리 신혼부부들 잘 때 어떻게 자나요? 마주보고 자잖아요. 등 돌리고 잘까요? 네, 마주보고 자잖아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형제의 둘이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모습을 떠올리게 해줬거든요. 둘일 것 같습니다. 네. 목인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 견사일까? 아니면 가정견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보여진 이미지가 있는데요. 외부로부터 노출되어 있는 모습이었어요. 네, 밖이었어요. 그리고 가정견, 네, 가정견보다는 견사에 더 가깝겠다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고요. 땅의 냄새를 네, 맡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가정집은 아니겠는데 라는 네, 저의 생각이 듭니다. 네, 물으면은 가정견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느껴집니다. 엄마 꿈에서는 자꾸 검은색 강아지가 보인다고 하셔 하얀색이 틀림없는 것일까? 라고 네, 엄마가 염려하시는 부분을 네, 자세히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 이래요. 네, 흰색입니다. 나에게 검은색은 눈밖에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그러나 왜 엄마가 검은색을 보았는지는 가까운 시기에 알게 되실 것 같아요. 그것에 마음 쓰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이 이야기 들었을 때요. 아이를 만나게 되는 중간에 신호 정도로 하나 던져준, 네, 중간에 신호등 같은, 네, 느낌이었거든요. 왜, 저것 때문에 엄마가 내가 왜 검은색의 강아지를 생각나게 했는지 이런 것들을, 네, 비슷하거나 어떤 검은색에 대해서 눈에 확 들어오는 무언가를 보게 되실 것 같아요. 네, 그것이 뭐 아이에게 영향을 주거나 엄마에게 영향을 주거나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냥 단지 신호, 하나의 신호로 가까운 시기에 마주치게 될 것 같아요. 네, 검은색에 관련된, 네, 무언가와 엄마는 마주치게 될 것 같습니다. 아이의 대답은 그것에 마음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솜이와 엄마를 연결해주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있는지도, 네, 물어보았습니다. 아니요. 엄마에게 연결되는 중요한 사람은 엄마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는 외부적인 다른 사람을 눈여겨보거나 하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 누구여도 상관없으니까요. 엄마에게 가는 모든 과정과 사건을 살피지는 않습니다. 난 내가 알아야 하는 것만 알아요. 단순합니다. 난 엄마에게 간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네, 모든 것을 다 보고 그것을 전체를 다 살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기가 알아야 할 것만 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솜이의 생일은 언제일까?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요, 9월 중순은 넘어야 해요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그와 함께 엄마가 해야 할 일은 날이 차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기쁘게 감사한 것을 느끼고 그것을 찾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내가 그렇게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아이는 9월 중순은 넘어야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 9월 중순 넘어서부터는, 네, 아이의 생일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는 지금 감사하고 기쁘고, 네, 이런 것들을 찾고 있고 느끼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네, 엄마는 날이 차기를 빨리 날이 차서 아이가 빨리 태어나기만을 기다리는 것보다, 네, 그것보다 즐겁고 감사한 것들을 찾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아이도 지금 그런 상태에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네, 9월 중순은 넘어야 된다라고 하지만 20일은 넘어야 될 거예요. 네, 20일은 넘어야지 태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9월 달에 태어나게 될 거예요. 그냥 넓은 마음으로요. 9월 달에 태어난다라고 보면 맞고요. 좀 더 세밀하게 보면 9월 중순이 넘어야 되는 것이 맞고요. 네, 9월 중순을 넘어야 될 거예요. 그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기다리시면 되고요. 기다린다라기보다 존재 상태에 가깝게 있는 어떤 상태로 기다리는가가 네, 더 중요하겠죠. 그냥 막연히 기다리는 것보다. 금방 아이가 알려준 대로요. 기쁘고 감사한 것을 찾는 네, 그런 기다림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랑 솜이랑 만나는 날까지 잘 지내고 있어 달라고 하셔. 사랑한다는 말 엄마가 남겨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나는 엄마의 마음을 조금 더 사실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엄마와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어서 즐겁습니다. 그것이 지금의 내 마음입니다. 이 단어는 별로 이 마지막 문장은 조금 다르게 쓰고 싶었는데요. 제가 저한테 만약에 글을 쓰거나 말을 옮기라 하면은 이런 말은 잘 쓰고 싶지 않은데 아이는 이렇게 전해주길 원해요. 엄마의 심장에 맞추어 나의 심장도 뛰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네. 아이가 전해준 건 네, 이런 식의 표현이었어요. 모견의 심장이 아니고요. 엄마의 심장에 맞추어서 나의 심장도 뛰고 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이제 뭐랄까 제 느낌엔 이 마지막 문장이 뭔가 예, 저한테는 약간 오그라드는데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아이는 이렇게 전하길 원했어요. 엄마의 심장에 맞추어서 나의 심장도 뛰고 있다라고요. 원래는 모견의 심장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뛰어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저의 생각에 반해 아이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엄마와 연결되어 있어요 라는 뜻도 되기도 하고요. 네. 근데 저는 저에게 쓰라고 하면 아마 엄마와의 마음과 나의 마음은 같아요 내지는 연결되어 있어요 라고 옮겨졌고 그렇게 말하고 싶은데요. 아이의 마음은 달랐어요. 그래서 네, 엄마의 심장에 맞추어서 나의 심장도 뛰고 있어요 라고 고쳤어요. 네. 이게 아이의 마음이었거든요.
아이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9월 중순 넘어서 하순부터 9월 20일 정도서부터, 아니요, 정확히는 조금 더 보름서부터 태어난 아이를 찾으시면, 눈여겨보시면 네, 솜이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9월에 태어나면 10월, 11월 정도에는 엄마 손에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전에라도 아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